아빠는 말했다. 잘나도 엄마고 못나도 엄마는 엄마라고. 우리 식구는 나밖에 엄마와 동생을 돌볼 사람이 없으니 아버지 대신 내가 가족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다. 나는 어린 나이에 결심했고 그 결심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다.
들어봐. 아휴, 부럽다.
我々の鉄道会社は、アナログ方式に基礎をそのまま引いて、その上にデジタル方式を 乗せております。
우리들의 철도회사는 이 아날로그 방식을 기반으로 깔고 그 위에 디지털 방식을 올려서 그래서 응용하고 있습니다.
そして応用しております。
이것도 얘기해 보세요.
아, 네네네. 片桐部長、我々の会社は韓国では規模は小さいけれども、メンテナンスは非常にしっかりしてあるんですよ。
このような不景気の時には、そのような取引がとってもいいことですね。
かえって大手企業は1年で1回人事異動があるため、非常にメンテナンスが不便ですよ。中小企業は10年で一度しか人事異動がないので、効率よく仕事ができます。
わかりました。あなた方の会社との技術提携は MOU から始めましょう。
아유, 일본 철도와 기술 제휴 기념으로 오늘 저녁에 내가 어디 근사한 데 가서 식사라도 한번 쏴야 되겠습니다. 예.
고무 타이어 방식인 것이 종전의 그 전동차와는 다른 거군요.
はい。騒音のせいでこのタイヤを使っております。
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허, 소음 때문이라. 아예. 그럼 타이어가 빵꾸가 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はい。タイヤの中に車輪が入っておりますので、パンクになりましても1センチしか沈まないんですよ。
기관사가 없는 게 뭔가 허전하고 불안한데 이 기관사 없이도 안전 운행을 장담할 수 있습니까?
はい。運転室が指令室にありますので、指令室より運転を遠隔操作しております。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장시간 수고했습니다. 네, 수고를 했어요. 예, 예.
お疲れ様でした。
아, 예.
네, 수고했습니다. 네.
お疲れ様でした。
엄마까지 우리 호텔에 가서 더 호텔에 꿈이었다고 아야고 생각.
아이고, 반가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지냈어?
차량, 신호, 사령실이 한 군데 다 모였네요. 이렇게 모여서 인간 시스템이 되기도 참 어려운 일인데 경량전철 표준화 프로젝트 좀 도와주세요.
아이, 그거 도와주고 우리 회사한테 배신자라고 욕먹으면 어떡해?
배신자가 무서워서 엔지니어가 기술을 잠재우십니까?
영미가 고국에 한 작품만이라도 제대로 남기고 싶어 하니까 우리가 도와줍시다. 18년지기 친구인 우리가 안 도와주면 누가 영미를 도와줍니까?
좋아요. 영미, 어느 부분을 도와줄까요?
한국 측은 각 장비 간의 인터페이스 부분이 굉장히 미흡해요. 여기 계시는 분들이면은 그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어요.
매칭 펀드 모자라는 부분도 얘기하세요.
사실 근본 프로젝트는 국가와 개인이 50대 50으로 매칭 펀드를 하게 돼 있어요. 핵심 장비값이 부족해서요.
50억가량 부족하단 말은 들었어요. 일부 준비 중에 있는 것도 있으니까 방법을 찾아봅시다.
철도 기술 쪽은 한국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아, 물론 한국도 철도 수출국가이니만큼 기술이야 훌륭하지요. 근데 저는 개통 시간에 쫓겨서요.
그렇습니다. CBTC 무선 방식의 신호는 무선 통신 방식으로 전 세계 어느 신호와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전 세계 철도에 열차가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이죠. 지금은 연구 중이지만 궁극적으로 이 방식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네.
문제가 아니라 개통 일정을 당기면 위험합니다.
건전을 단축시키는 일은 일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는 모르는 일이니까 윗선에서의 지시예요. 일정 단축시켜서 개통하세요.
우리 신호 쪽에서 차량 쪽으로 정지 신호를 보내면 차량 쪽에서는 바이탈화된 릴레이가 떨어지면서 차량은 안전쪽으로 정지됩니다. 그 바이탈화된 릴레이가 영국에서 들어오는데 약 2개월 정도가 소요됩니다. 아무리 빨라도.
바이탈 처리는 안 됐지만은 운행에 지장이 없는 릴레이 국내에 얼마든지 있으니까 그거라도 임시를 걸고 그냥 개통시키세요.
영미 사장 말이 맞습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영미 사장 말을 들어주셔야 합니다.
차내 기관사가 한 명 타도 위험한데 우리는 무인운전입니다. 위험합니다.
안전 검증된 릴레이 국내에는 없습니까?
일본이나 대만은 중소기업이나 가내공업이 발달돼서 각종 부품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이 부품 인프라 자체가 전무합니다.
한국에 중소기업 부품 인프라가 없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영미 씨?
부품은 대기업에서 전부 수입해서 해결합니다.
예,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요. 기가 막히네요. 중소기업 육성을 안 시키다니.
너 뭐야? 개통하라면 할 것이지. 왜 사람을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
개통 일정을 당기면 제가 설계대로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우리 차량엔 안전검증이 안 된 릴레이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안전검증이 안 된 릴레이를 사용하면
아이고, 어디서 손님이 오셨습니까?
이부 비서실에서 오셨대나 봐요.
아니, 왜 영미 사장 일에 국가가 관여를 하는 거죠?
저도 그게 알고 싶어요.
아, 영미 사장.
아, 예, 박사님.
아, 정말 개통 안 할 겁니까? 어? 아니, 장관님한테 괘씸죄 만들어서 좋을 게 뭐가 있습니까?
박사님, 이 일은 설계 그대로 하지 않으면 백화점이나 대교처럼 무너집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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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겨워. 어? 참, 남자라야 술이라도 한잔 마시면서 해결하지. 아유, 여자랑 일 같이 못 해먹겠네.
개통은 경험이 아주 중요합니다. 경험 철학을 무시하면 개통하기 아주 힘들어요, 박사님.
내가 다 해결할 테니까 영미 씨, 이 현장에서 철수하세요.
영미 씨, 그렇게 하세요. 아, 이런 대접 받아가면서 왜 사서 고생입니까?
영미 없어도 당장 개통하는데 문제 없죠?
영미 사장이 없어도 되지만 저 일본 엔지니어 친구분들은 철도에서 40여 년 이상 베테랑 엔지니어들이라서 꼭 붙잡아야 합니다.
에헤, 아, 설계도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아, 기계라는 것이 설계도랑 아무리 똑같이 맞는다고 해도 성능까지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영미 사장 말대로 개통 경험이 중요합니다. 저기요! 아, 저기요! 야나기상께서는 여기 현장에 남아서 우리 프로젝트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저요. 사실 우리는 영미상을 도우러 온 것 뿐이문이다.
유미 사장이 공사 현장에 없는데 우리가 여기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저기 내가 책임지고 확실하게 챙겨줄 테니까 부탁 좀 합시다.
돈 얘기는 하지 마세요. 우린 우정 지원인 것 뿐입니다. 갑시다. <clears throat>
그냥 가면 어떡해!
네, 네네. 어머머머, 어머머! 야나기상! 차상자로 올라가는 이선의 뜨선이 몽창 잘렸대요.
왜 남의 회사 장비에 마음대로 손을 대는지 납득이 안 됩니다.
잘린 이선의 뜨선이 모두 몇 개나 되는 거야.
다 합쳐서 350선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이거 다 연결해야지요.
다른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새로 시작해야죠.
개통은 서두르면서 이거 새로 다 연결하려면 사흘 안에는 어렵겠네요.
이 M2 차량에는 배선이 되어 있는데 M1 차량은 배선이 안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배선이 안 된 차량은 태어나서 처음 구경을 해요. 이 세상에 배선이 안 된 차량도 다 있습니까?
뭐요? 우리 차가 똥차라고요? 당신 말 다 했어요? 네?
아니, M1 차량의 배선이 안 돼 있다고 차량 측에서 말을 안 해줬기 때문에 그 원인 찾느라고 우리 같은 노인들이 3일이나 밤을 샜어요.
우리가 밤을 새는 거를 옆에서 빤히 보면서도 말을 안 해주는 거는 우리를 골탕 먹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배선이 없는 차량은 상호식적으로 시험선에 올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도 예측 자체를 못했습니다.
이 M1 차량의 배선이 안 돼 있다고 알려주기만 했어도 고생을 안 할 수도 있는 문제니까 이 영미 사장이 화를 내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유럽에서는 모두 이 방법을 쓰고 저런 방법.
사장님, 괜찮으세요? 여기가 원래 좀 미끄럽습니다. 뭐 다른 사람들도 다 넘어진답니다.
쪽팔려, 외국인들 앞에서. 이때.
원래 미끄러운 데가 어딨냐?
이번 시험은 70km로 달리다 전원을 확 죽이는 시험입니다.
그래?
비상 브레이크가 몇 초 만에 듣느냐는 시험이오니 손잡이를 꼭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 알았어. 짜증내. 일본 안전공단 사람들 때문에 중간에 내리지도 못하고.
다 끌고 시험선에서 나가주세요.
출입금지 이유가 뭡니까?
거기 이유는 없습니다.
무인경전철 성공하면 애들한테 한번 보여주기로 약속했어요, 박사님.
귀사 윗선에 영미 씨 출입금지 시켜달라고 전화할까요?
제가 제일 한국인입니다. 어떻게 고국에서 저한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습니까?
고국이고 뭐고 경전철 시험선 근처에도 오지 마세요. 영미 씨 친구들 모두 시험선 가까이 오지 마세요.
고국에서는 늘 우리들에게 감사해야 할 것이라고 그렇게 설명을 해왔는데 나는 지금부터 그 고생한 친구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하나.
한번 해병사랑은 영원한 해병사랑이요.
네, 들어오세요.
영미상!
영상.
예, 야나기상.
안녕하세요.
아,久しぶりです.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앉으시죠. 예, 예, 앉으세요. 예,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다리미는 아직도 덜 나셨군요.
예, 예, 예. 아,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한국까지 연락들도 없이 나오셨어요?
아, 우리가 5년 동안 같이 고생한 시험선이 꼭 한번 보고 싶어서 그 시험선에 관광차 왔어요.
아, 제가 출입금지를 당해서요, 시험선에서.
아이, 그럴 리가 있나요? 아, 우리가 자금도 지원해주고 기술까지도 지원해줬는데요.
관계부서에 전화해서 설명을 해보세요.
좀 어렵긴 하겠지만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전 박사님. 다름이 아니고 일본에서 갑자기 시험선 사령실 기술 자문단들이 오셔서 시험선을 한번 방문하고 싶어 하는데 그 견학할 수 있도록 부탁 좀 드려보려고요.
출입금지인 거 모르세요, 영미 씨? 하?
다나카상, 가와사키상, 정말 죄송합니다. 네 분 시험선에서 고생이 아주 많으셨는데 저도 한 번도 시험선을 방문 못 해드린 것이 정말 가슴 아픕니다.
우리 영미상 괜찮아요.
우리 영미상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영미상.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말들이 쌓였는데도 한마디 말 못하고 헤어지는 당신이 이제 와서 붙잡아도 소용없는 일인데 구름 저 멀리 사라져간 당신을 못 잊어 애태우며 허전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움 달랠 길 없어 나는 걸었네. 수많은 사연들이 메아리쳐도 지금은 말 못하고 떠나가는 당신이 이제 와서.